오늘은 신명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입는 겉옷 네 귀에 순을 만들지니라. 아멘. 그래서 신명기는 되풀이할 신자에다가 명령, 규례, 법도, 율례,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 세대한테 얘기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도 율법을 얘기하지만 그 대상은 이스라엘 일 세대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그때 출애굽 일 세대한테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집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뺑뺑이 돌다가 거기서 다 죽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에서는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하나님의 명령, 규례, 법도, 율례를 얘기합니다. 그 대상은 이제 이스라엘 이 세대입니다. 일 세대는 그렇게 해서 광야에서 다 죽었으니 너희 이 세대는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율례와 명령을 다 지켜 행함으로 우리 일 세대와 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라고 오늘 모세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이 장에서는 선민에게 요구되는 여러 가지 규범들이 나옵니다. 선민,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그 백성들은 이러한 것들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마라. 그러니까 영어로 보니까 ox, 황소, 그리고 나귀는 이제 동키, 당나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논이나 밭을 이제 갈지 않습니까? 그 옛날에는 소에다가 멍에를 씌워가지고 밭을 갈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같이 갈지 마라. 그러니까 소가 있고 당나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둘한테 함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소만 가지고 소에다만 멍에를 씌워서 땅을 갈든지, 나귀한테만 씌워서 땅을 갈든지 그렇게 하라는 것 같습니다. 소와 나귀한테 함께 멍에를 메어서 같이 갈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이 말씀이 무엇인지 잘 이해는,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뭔가 섞어서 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섞어서 하는 거 싫어하십니다. 섞어서 하는 거 싫어하신다. 소와 당나귀 같이 멍에를 매서 밭 갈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그냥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소가 두 마리 있으면은 이제 양쪽으로 소를 해가지고 멍에를 씌워서 같이 밭을 갈면은 그건 상관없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소하고 당나귀하고 같이 간다? 이거 소, 소가 가는 속도랑 당나귀가 가는 속도, 그리고 소가 가는 길이랑 당나귀가 가려고 하는 길이 이제 서로 이제 좀 안 맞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소하고 당나귀하고 같이 멍에를 씌워놓으면은 밭 갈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소의 입장으로 들어가 보면, 아, 당나귀 쟤 때문에 내가 가는 게 더 힘들어. 이제 또 당나귀 입장에서 가면, 아니, 난 일로 가고 싶고 이렇게 갈고 싶은데 소가 쟤 때문에, 소 때문에 내가 밭을 가기가 힘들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냥 소만 가지고 밭을 갈면은 잘 갈릴 것을, 당나귀만 가지고 밭을 갈면 잘 갈릴 것을, 소와 나귀를 함께 멍에를 씌워놓으니까 이게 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플러스 일은 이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 플러스 일은 수학적으로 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소가 두 마리 있다. 일 플러스 일, 소 한 마리, 소 한 마리에서 이가 되는 게 아니고 삼도 되고 사도 될 수가 있습니다. 소 한 마리 갖고 밭을 가는 것보다 소 두 마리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성과, 좋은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 플러스 일은 보통 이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소 두 마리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도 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일 플러스 일, 소하고 당나귀하고 이렇게 같이 멍에를 매서 간다? 그러면은 이게 일도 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일 플러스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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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상의 결과도 나와야 되지만, 만약에 섞어서 소와 나, 당나귀를 같이 멍에를 매서 간다? 그러면은 일도 안 나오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가는 생각이 다르고 가는 방향이 다르고 이제 서로 고집부리되면은 밭을 더 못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갑자기 이제 생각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 십일 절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제 옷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 입지 마라. 양털. 여기 영어로 보니까 울, 울, 울이 이제 양털이겠죠. 그리고 이제 베실은 영어로는 리넨, 아마포 리넨. 이게 섞어서 짜지 마라. 섞어서 짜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섞어서 짠 옷을 입지, 입지 마라. 그래서 보니까 이게 이제 양털은 동물에서 나온 털입니다. 그리고 리넨, 리넨, 베실은 이제 식물에서 나온 거겠죠. 실이. 그래서 이제 그냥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동물 양에서 나온 실과 식물에서 나온 실이 그게 이제 성분도 다르고 뭔가 다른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섞어 짜면은 이게 옷이 이제 잘 되지도 않고 뭔가 건강적으로도 이제 뭔가 안 좋은 그런 게 있, 이, 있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냥 양털이면 양털로 짠 옷을 하나를 만들고 리넨, 배, 배가 있으면은 베실로 그냥 베실 하나로 짠 옷을 만들라는 겁니다. 양털이랑 베실을 섞어가지고 옷을 만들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양털이면 양털로 하나 만들고 베실이면 베실로 하나 만들고, 그런데 요즘에 이제 그 옷 보면은 이제 뭐 폴리에스테르 몇 프로, 뭐 또 뭐 나일론 몇 프로, 하여튼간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성분의 실이 여러 가지가 섞여가지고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에서 이제 옷 같은 게 보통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그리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은 베옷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그리고 이제 마로 만든 옷도 있고 시원할 때 입는 옷도 있고 다, 다 보면은 보통 우리나라도 이제 섞어서 짜지 않고 한 가지 실로 이제 배면 배, 베옷 만들고 마면 마로 만들고 하여튼간 한 가지 실로 한 가지의 옷을 옷과 옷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우리나라 사람도 옛날에는 그렇게 성경의 말씀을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따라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제 뭐 몇 프로, 뭐 몇 프로, 뭐 몇 프로 섞어서 이제 만들다. 근데 이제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섞어서 짜는 것을 싫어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뭔가는 모르겠지만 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는데 뭐냐, 예를 들어서 다 재질별로 이제 강도와 강도와 뭐 그런 게 있을 겁니다. 강도와 이제 그 하여튼간 늘어나는 거 그런 게 이제 유연성, 그 섬유에 다 조-, 섬유마다 다, 다 다르겠지요. 양털이 가진 강도, 양털이 가진 유연성 뭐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배, 베실이 가진 강도, 유연성 뭐 이런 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섞어서 짠다? 섞어서 짜면은 그 강도와 유연성이 서로 안 맞으니까, 서로 안 맞으니까 옷이 더 금방 찢어지거나 옷이 변형이 일어나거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양털로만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막 옷을 입다가 하여튼간 뭐 잡아 당겼던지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전부 다 똑같은 섬유니까 양털로 했으니까 전부 다 똑같으니까 강도 유연성이 같으니까 동일하게 늘어나고 동일하게 줄어들 것입니다. 그런데 양털과 <clears throat> 양털과 베실을 같이 섞어서 짰다. 그러면은 뭐 옷을 입을 때 뭐 늘어 이게 땡기느라고 저기 땡겨졌다. 그러면은 이제 같이 늘어나고 같이 줄어들고 해야 되는데 강도와 유연성이 다르니까 그게 이제 옷이 찢어지거나 이제 금방 해지거나 이럴 가능성이 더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오염도에서도 문제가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이 다른 실을 양털과 베실을 같이 섞어서 짜면 이제 그렇게 이제 옷을 당겨 입거나 하면서 이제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면서 이제 섬유, 섬유에서의 이제 섬유가 조금씩 현미경으로 보면은 섬유가 이제 파열되고 이제 끊어지고 그런 게 조금씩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양털과 리넨이 같이 이제 엉키고 설키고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뭐 먹, 먹다가 뭐, 뭐 같은 거 흘리고 하면은 그게 오염되지 않습니까? 뭐 곰팡이도 생기고 하여튼간 여러 가지 안 좋게 이제 오염이 될 겁니다. 섬유가 양털과 리넨이 같이 섞이면서. 그러면은 그게 제거가 잘 돼야 되는데 제거도 잘 안 되고 오염도 잘 되고 제거도 잘 안 되고 그러면 옷이 금방 더러워지고 이제 더 빨리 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하여튼간 하나님께서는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옷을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이 절 입는 겉옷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그러니까 입는 겉옷, 네가 입는 옷에 그 네 귀탱이, 네 모서리에 술을 만들라. 이제 tassel, 영어로 tassel, 이게 옷술, 옷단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 신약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옷자락 있지 않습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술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 옷단의 술, 옷단의 장식같이 그게. 그래서 이제 그걸 볼 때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행해라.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는 겉옷 네 귀탱이에 이제 술, 옷단 이걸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처음 봤습니다. 처음 읽어봤습니다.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이런 말씀이 읽었긴 읽었는데 생각도 못 해봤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일들에도 하나님의 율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마라. 소하고 나귀하고 있으면 소하고 나귀한테 같이 멍에를 씌워서 밭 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냥 아유 그냥 소만 갖고 가느니 저기 당나귀도 있으니까 당나귀도 같이 멍에 씌워서 가면 더 좋겠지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했을 때도 그, 그런지 모르겠지만 효율적으로도 소와 나귀가 키도 다르고 가려는 방향도 다르고 고집도 다르고 서로 생각이 다르면은 밭이 그냥 소만 갖고 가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와 나귀를 결의해서 갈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짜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냥 하나로, 양털이면 양털로, 베실이면 베실로 하나의 옷을 만들어서 그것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더 우리에게 좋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입는 겉옷 내기에 술을 만들어서, 옷단을 만들어서, 옷술을, 옷자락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지켜 행하는, 그러함으로 하나님께 복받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것, 사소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사소한 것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기준을 정해주시고 명령을 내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에 좋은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지나가 보면 아, 그 말씀이 이래서 이랬구나, 이렇게 깨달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지켜 순종하여 아름다운 삶을 누리는 복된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